비꿀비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아파트 투자에는 상승기 하락기에 흐름 투자를 강조하는데 다가구 수익형도 부동산 상승기 하락기에 따른 매입 시기가 따로 있나요?
매입 시기가 민감하지는 않습니다.
아파트.
민감하지는 않은데 워낙은 이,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게 굉장히 어, 설명을 들으면 이해가 가시는데 지금같이 아파트 하락기가 시작이 됐잖아요. 언제까지 하락될 것 같아요? 질문 드립니다.
네. 아파, 아파트 하락기가요?
언제까지 하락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거는 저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걸 알면 여기 앉아 있겠냐고.
그렇죠. 저는 그렇습니다.
그잖아요. 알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예.
그거는 아무도 몰라.
<clears throat> 네.
그냥 하락기가 시작된 것만 알고 있는 거고, 금리 상승기가 시작된 것만 알고 있는 거고, 주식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 거 알고 있는 거고요. 코인은 계속 작살나서 회복 안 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월세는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는데 그럼 수익형 자산이 내려갈까요?
올라갈 것 같은데요.
올라갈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에는.
네.
그러면 자, 수익형 자산은 그러면 월세가 올라가면 수익형에 대한 수익률은 더 높아지죠.
그렇죠.
그럼 가격을 올리겠죠.
그렇죠.
그러면 월세가 또 올라가요. 그럼 더 올라가겠죠.
예.
그래서 계속 육에서 칠 퍼센트대를 맞추겠죠.
네네네.
그러다가 그런데 그걸 발맞춰서 계속 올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아파트 시세, 이 건물가의 시세를 잘 몰라서 늦게 반영하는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그거는 좀 싼 물건인 거지. 그 상황에서.
아,
근데 그러면 아파트 하, 하락기에 수익형 자산이 오르는 게 아니고 지금처럼 금리가 상승하는 경우에 금리가 상승해서 월세는 오르면 당연히 오르는 게 정상인 거야.
네. 네.
수익형 자산은.
네네.
그런데 여기 중에서 물건이 나오는 것들이 있지.
네.
싸게.
네.
이게, 이게 들이 왜냐면 급매가 나오는 게 있어요.
급매. 네.
그거는 수익형 자산을 수익형 자산으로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아,
수익형 자산을 만들어서 처음에는 좋은 컨디션에 건물을 갖고 있었어요. 이 건물에서 사오백 정도가 나왔어.
음. 네네.
근데 꽃감을 하나씩 빼먹는 거지. 전세로 하나씩 바꿔요.
아, 네네네.
왜냐면 뭔가 투자할 게 생기거든. 어, 저 아파트. 야, 좋은 거 나왔는데 급매 나왔어. 나 저거 살까? 너무 쉬운 거야.
네.
월세 두 개만 뽑아버리면은 일억 오천 나버리죠.
네.
너무 쉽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꽃감 빼먹기가 너무 쉬워.
그렇죠.
어디 대출도 안 되는데, 야, 아니, 이억, 이억이면 된다고? 야, 알았어, 알았어. 전세 세 개 바꿔올게.
네.
그래서 쭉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뽑아 먹다 보니까 내, 내 그 현금 흐름이 막 안 좋아지는 거죠.
음, 파이프라인.
그럼 금방 또 회복할 것 같지만 그걸 갖고 차익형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다시 이 수익형 자산에서 차익형 자산으로 전환해 가면서 현금 흐름이 점점 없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가 점점 점점 없어져서 한 백만 원밖에 안 남아.
네.
근데 금리가 올라. 지금은 백만 원 나왔는데 금리가 오르면 백만 원이 안 남죠.
안 남죠.
점점점. 그러면 메리트 없는 거 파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지금 아파트 하락기에 투자라는 의미가 아니고 금리 상승기가 되면 그렇게 잘못 투자하신 수익형을 투자하신 분들이 내놓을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 돌아온다는 거예요.
네.
그런 걸 잘 이용하거나 아니면 지난 정부같이 종부세로 협박을 하거나, 종부세로 협박해서 종부세에 목에 걸린 사람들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지금 종부세 다시 풀어준다고 하니까 그런 매물 싹 없어진 거잖아요.
네, 네, 네.
지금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다 조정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개인당.
그러니까 그런 매물 싹 없어졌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지난 정권에서는 또 그거 무서워서 또 내놓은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이 올 거를 오면 빨리 내가 어떻게 몸을 바꿔나갈 건지 이걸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네.
근데 절대적인 방향성이 안 바뀌어야 되는데 정권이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라도 기본적인 건 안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기본적인 전체 흐름이 안 바뀌어야 돼요. 이게 대마가 죽으면 안 되는 거거든.
네, 네.
우리가 대통령이 바뀐다고 해서 헌법을 못 바꾸잖아요.
그럼요.
그게 기본적인 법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네.
근데 그 외의 것들을 자꾸 세법이면 세법의 어떤 근간을 자꾸 흔들려고 하지 말고 어떤 임대면 임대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을 건드리지 말아야 되는데 지난 정권에서는 얼마나 당황스러웠으면 근간을 흔들어 버렸겠냐는 거예요.
네. 아,
사실은 그 이해도 가요. 어이 막 계속 막 뭐 발표하면 더 오르고 발표하면 더 오르고 얼마나 만든 사람도 창피하고 어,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상식적이지 않은 것까지 막 바꿨잖아.
네, 네네.
어, 너무 말이 샜죠 지금.
네.
예. 예.
위험한 발언도 하시면 안 돼요.
아, 뭐 잡혀 잡혀.
<laughs> 너무 정, 정치적 발언은 좀 삼가해 주시고요.
아, 요거는 뭐, 뭐 편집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네네.
아, 지금 질문은 저희가 받은 질문 하나 나왔고요.
네네.
그러니까 한 몇 가지, 한 두세 가지 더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이테리카님, 아까 이리테카님, 이테리카님이 아니죠.
음, 음, 음.
이리테카님, 자, 질문 주셨는데, 보통 물건을 구입할 때는 경매는 따로 안 하셨을까요? 부동산에 올라와 있는 매물만 보셨을까요?
아니, 이리테카님 메모 지금 너무 많이 읽어주는 거 아니에요? 그 슈퍼챗 쐈다고 계속 지금 이거 너무 편파적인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 라이브 방송을 들어오실 때 좀 질문하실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긴 질문 아니면은 이렇게 바로바로 이게 사실 라이브 방송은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주 고객이시기 때문에 바로바로 읽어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다 보이시잖아요.
음.
질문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아니 근데 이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그래갖고 어, 뭐요?
예전에 우리 그 수강생 그 사기 수강생 중에 건물 사신 분이 있어요.
네네.
그, 그, 거기 그 공무원 분 그분이 어, 강의가 끝나면 안 가요.
예, 예, 예. 네네네. 네. 네. 안 가셔요?
네, 강의가 끝났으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안 가요.
네.
그래가지고 아니 왜 안 가세요? 그럼 다른 분들이 이제 질문하느라 남아 있으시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그럼 뭐 자산평가서 봐주세요. 뭐 아니면 뭐 개인적인 질문인데 좀 드려도 될까요? 그러면 아 기다리세요. 한 번씩 해드릴게요. 그러면 해드리잖아요. 막 안 가요. 그래가지고 아니 선생님 왜 안 가세요?
네.
그랬더니 아 저는 질문, 아 질문 있으시면 먼저 하세요. 맨날 기다리지 마시고.
네네네.
그랬더니 전 질문 없는데요.
네.
근데 왜 안 가세요?
네.
그랬더니 저 질문은 없는데 남이 무슨 질문하는지 그게 궁금해요.
아, 다른 사람의 질문이 궁금하시구나.
어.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채팅창에 와 계신 우리 그 라이브 방송에 오 계신 분들이 그런 거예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아 다른 사람이 뭐가 궁금한지도 궁금한 거야. 그러니까 그 뭐 안 다뤘다고 너무 뭐 야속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예, 예.
음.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저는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또 이렇게 바로바로 반영을 해드릴 거라 그 말씀드린 거죠.
네네. 예, 예, 예. 어, 이제 이리테카님, 이리테카님 해주십시오.
자, 그 얘기 방금 질문 드렸죠.
예, 예.
제가 경매는 따로 혹시 경매도 잘하실 것 같은 느낌인데.
아, 경매 안 하냐고요? 예. 아니, 경매는 어, 곧 경매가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게 금리 상승기가 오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 뉴스에서 계속 나오잖아요. 팔 퍼센트 정도 가면은 뭐 육 퍼센트만 돼도 이걸 감당, 이자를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매우 많아진다. 몇 퍼센트 된다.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네네네.
몇만 가구 이상의 주택이 뭐, 뭐, 뭐 안 된다.
네네네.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네.
그럼 그게 어디로 가요?
경매로 넘어오겠죠.
음, 그죠? 그럼 경매 시장에 호황이 오겠죠.
네. 그렇죠.
그런 거예요. 어떤 위기, 금융위기, 외환위기 이런 것들이 오잖아요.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지금 오잖아요.
네.
그 이유는 경매 시장이 호황이에요.
아, 네.
호황일 때 가면 돼요. 그러면 굉장히 낮은 가격에 살 수 있죠.
그렇죠.
음, 그런 거예요. 그런 시장이 되면 <clears throat> 지금은 이제 다세대 다가구 원룸디 경매로 많이 안 나오는 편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그런 것도 나올 수가 있고, 제가 샀는 것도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런 매물들이 나오려면 시차가 필요해요.
음, 네. 네.
시차가 사실은. 왜냐면 경매가 오늘 월세 안 냈다고, 이자 안 냈다고 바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음,
최소한 몇 개월 안 내고 막 통첩하고 안 돼서 이제 넘어가는 거잖아요.
아니, 아니, 네네.
그리고 법원 가서도 뭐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한두 번 또 유찰돼야 또 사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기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칠, 팔 개월 정도 걸린단 말이야.
네.
그럼 그 기간에 금리가 계속 고점으로 유지되고 있다면 살려는 사람도 많지 않겠죠.
기회가. 아, 네, 그렇죠.
음, 그렇죠. 물건은 쏟아지는데 살려는 사람도 없어. 경매 시장에도 사는 찬바람이 불 거란 말이야.
네네.
그때는 좋은 상황인 거죠.
경매 물건은,
그러니까 이게 시차가 팔 개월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그 다시 다시 금리가 하락으로 국면으로 가더라도 경매는 이미 많아질 거고, 그럼 그때도 좋은 시그널로 이제 경매가 좋아지겠죠.
네.
경매 시장이 좀 활성화될 거예요.
음,
그러면, 그러면 이제 막 그때 막 경매에 막 투자해서 뭐 어쨌다 경매에 대한 특강 이런 거 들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또 많아질 거예요. 이게 항상 이게 사이클이 있어요.
음, 음, 그렇네.
음.
경매 사이클, 경매 좋아하시는 분들, 이게 그런 게, 이게 그런 게 주택이 막 오르면 또 부동산 오르면 아파트가 오르면 거기 또 막 또 몰려가잖아요.
네네네.
그다음 뭐 주식이 오르면 또 주식도 막 올라갑니다.
코인이 오르면 그렇죠.
코인 오르면 코인 막 갑니다. 그러다가 또 경매에 또 경매로 딱 몰려듭니다.
네.
수익형 자산 늘 똑같아요. 늘 꾸준해요. 미친 듯이 오르지도 않고 미친 듯이 내려가지도 않아요.
네네네.
월세는 계속 꾸준하거든요. 오르면 오르고 거의 내리면 거의 없잖아요. 그냥 오르, 오르거나 아니면 뭐 보합으로 유지되다가, 그러니까 물가 상승만큼 오르는 거지, 어떻게 보면.
중, 중보를 유지하죠. 그렇네요.
수요 공급만큼 오르는 거지.
네네네.
우리가 지금 부동산 가격이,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는데 전세 가격도 같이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역전세 난다고 막 걱정하잖아요.
예,
전세 월세 가격은 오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전세 월세 매매가는 다르게 움직인다니까 항상. 강의에서도 얘기했잖아요. 완전 다르게 움직인다고.
그렇죠. 네.
근데 상가하고 다르다고. 이게 주택은 그렇게 움직이니까 그걸 좀 보시면 되고, 저도 그렇게 되면 좋은 시장 오면 경매 구경 가야죠.
음, 네.
구경 가서 뭐, 어, 제가 직접 할 수도 있고, 뭐 권리 분석하는 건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 그리고 이게 이 제 주변에 경매를 공부하신 분도 많이 알고 있고, 뭐, 뭐 좀 도와달라고 그래서 뭐 이건 괜찮은데 좀 봐줘.
음, 네네.
봐줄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하는 대로 크게 문제 안 되고, 좋은 물건 대신 그 녀석이 좋은 물건이냐 아니냐는 제가 판단하는데 또 전문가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죠? 근데 그거를 권리 분석하고 이런 것도 경매 잘하시는 분한테 도움을 좀 받으면 돼요.
그렇죠. 아, 그 권리 분석은.
난 이 물건은 진짜 마음에 들어. 이 물건이 이 경기 타경 뭐 이십오가 마음에 드는데 이거는 수익 봤을 때는 얼마 정도까지는 내가 써도 괜찮겠다.
네.
분석 좀 한번 해줘봐. 이거 다른데 뭐, 뭐 문제되는 게 있나?
음,
이거 권리 분석 좀 해줘. 그런 건 뭐 주변에서 해주는 거 어려운 부분 아니니까.
음.
그죠? 그렇게 해줄 사람 많이 있고, 나중에 뭐, <clears throat> 뭐 그래서 뭐 크게 어렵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나중에 경, 상황이 되면 하겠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음.
그, 저기, 뭐야. 그 경매 말씀하셨길래, 제가 궁금한 게, 경매에 보면은 원래 대출이 많이 되잖아요.
네.
원래 경매 자체는.
네, 네, 네.
근데 대출이 안 되는 경매도 있는 건가요?
아니, 그게,
그걸 얼핏 들었는데 제가
그게 이런 거예요. 경매가 예전에는 경락대출이라고 해서 막 구십 퍼센트인가 대출을 해줬어요.
구십 퍼센트인가 이렇게 된다.
근데 그게 부동산이냐, 아니, 아니 부동산이지 다.
예,
부동산인데 주택이냐 비주택이냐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주택이냐.
예전에는 다 됐지. 다 구십 퍼센트까지 해줬는데 지금은 주택은 안 된다, 정부에서.
아, 네네. 아, 그것도 주택이라서, 아,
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그, 그것도 주택은 안 된다. 이러니까 더 내려가지.
아, 그렇군요.
왜냐면 그 실투가 감당이 안 되니까 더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 덤빌 수가 없으니까 그런 차이가 있군요.
음, 그러니까 뭐, 예. 그런 거죠. 음, 그래서 그거를 잘, 겨-, 대출 부분을 잘 풀 수 있는 사람이 위너가 되는 거예요. 경매에서.
그렇네요.
예.